반갑습니다. 정말 급하게 나온 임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빠른 매매가 예상되는 물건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먼저 저희 부동산 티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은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진주시 명석면 가화리입니다. 지목은 임야의 보존녹지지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 임야는 보시다시피 나지막합니다. 이 차선 도로 접해져 있습니다. 산 중앙까지, 임야의 중앙까지 차량이 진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는 농막도 있고 자두나무가 육천 평을 식재해 놓았습니다. 자두나무를 식, 식재를 해 놓았기 때문에 행질 변경, 과수원으로 용도 변경만 하시면 대박입니다. 완전 진짜 멋진 물건. 경사도 한번 보십시오. 나지막하고 산이라는 것은 약간 높은 곳도 있고 낮은 곳도 있는데 이 땅은 보시다시피 빨간색 선으로 표시된 이 땅입니다. 정말 멋진 땅, 이 차선 도로 접해져 있고 지적도 상에도 이 차선 도로 접해져 있습니다. 진주 진양호 옆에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에 있고 정말 진주시에서도 얼마 안 떨어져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이 차선 도로 옆에서 한번 위성으로 로드뷰를 통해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이 이 차선 도로를 접해져 있습니다. 전기는 바로 옆에 있고 농막 안에까지는 전기는 현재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다. 전기가 농막 안으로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전봇대하고 이백 미터 안에까지는 기본 요금만 드리면 전기 인입은 공짜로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요금으로 드려가지고. 그리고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임야 중앙까지 갈 수 있는 그 도로를 확보를 돼 있습니다. 확보가. 지금 요 보시면 지금 현재 이 포장을 해놓은 도로로 해가지고 나지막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임야. 이번 기회에 이 임야 진짜 놓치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평당 만 이천오백 원 정도에 나왔습니다. 면적은 만 이천백 평, 몽땅 일억 오천백만 원. 백만 원 딴다, 뒤에 깐다 생각하시면 일억 오천 정도면 이 땅의 소유권을 가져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너무너무 멋진 땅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 차선 도로 접해져 있고 옆으로 올라가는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 이는 길 이 자체만 해도 경사도만 해도 정말 멋지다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리고 자두나무 육천 평을 심겨 놓았고 그러면 만 이천 평 중에 절반 정도는 자두나무 심겨져 있기 때문에 과수원으로 행질 변경해 가지고 임야는 건축이 조금 약간 힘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뭐 임업용 관리사 열다섯 평 정도는 무난하게 지을 수 있지만은도, 그리고 임업인 후계자도 가능한 지역이고 임업용 관리사 하나 지으시고 생활하셔도 되지만은도 과수원으로 행질 변경을 하면 정말 대박이다 싶습니다. 그리고 이 이는 경사도에 이렇게 도로를 확보를 해놓고 자두나무를 심겨놓은 땅이 평당 만 이천오백 원꼴. 그러면 조금 여유가 있다 생각하시면 이 땅을 그냥 사셔야 됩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정말 빠른 매매가 예상되는 물건. 이 보시면 보시다시피 이 중앙으로 해가지고 딱 산 중앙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 거의 다가 절반 이상이 벌목해가지고 자두나무 심겨 놓았고, 중앙쯤에 허름한 농막이지만은도 농막 심겨져 놓았고, 경사도 보시다시피 완만하고, 이런 물건을 사야 돈 버는 물건이라고 생각이 들어지는 그런 물건입니다. 꼭 놓치지 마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오른쪽 상단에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